북한 어린이들이 당의 품에서 세상에 부러움 없이 행복하게 지낸다는 내용의 선전가요입니다. 김정은 역시 집권 이후 수시로 유치원 등을 찾아 아이들을 챙기는 모습을 연출해 왔는데요. 국제사회를 상대로도 유엔 아동권리 협약 등에 가입해 어린이 천국이라는 선전전을 벌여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전과는 전혀 딴판인 북한의 실상, 아동들이 강제 노역에 동원되는 영상을 케이비에스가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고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뙤약볕이 내리쬐는 철길에서 어린이들이 쉴 새 없이 망치질을 합니다. 장갑도 끼지 않은 맨손으로 망치로 돌을 깨서 철길에 깔 자갈을 만드는 겁니다. 고된 노역의 노래도 불러보지만 끝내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바로 옆 선로에서 기차가 지나가는 위험천만한 상황인데도 선생님으로 보이는 남성은 감시에만 열을 올립니다. 지난해 여름 북중 접경에서 촬영된 이 영상에 등장하는 아이들은 대략 열 살 남짓. 우리의 초등학교 삼, 사학년에 해당하는 북한 소학교 학생들입니다. 산을 깎아 도로를 넓히는 작업이 한창인 또 다른 공사 현장. 아이들이 자신의 머리보다 더 큰 돌들을 마대자루에 옮겨 나릅니다. 앙상한 체격의 남자아이는 어른조차 들기 어려운 무거운 돌을 어깨에 메고 힘겹게 발걸음을 뗍니다. 지덕체 교육이란 미명 아래 어린이들마저 일상적으로 강제노역에 내몰고 있는 북한. 어린이 천국이란 구호가 무색한 북한 당국의 이중적 행보가 북한 어린이들의 인권을 유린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은입니다.
네, 관련 영상을 봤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또 두 분과 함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사단법인 통일사랑교육협회 최영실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영실입니다.
북한 중학교 교사 출신의 최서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서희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영상에 나온 것처럼 북한의 교육 현실, 또 북한의 학생들의 학교생활, 그리고 노동 착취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관련 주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북한 학생들이 가해노동에 많이 동원되는지, 과연 정말로 저렇게 영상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노동하며 학교 생활을 하는지 어떠, 어떤가요? 북한 학생들이?
예, 실제로 북한의 학생들은 예, 가외노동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 학교 노동과 또 사회노동으로 이제 분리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가외노동이라 하게 되면은 초등학교와 또 중학교, 고급, 초급, 초급중학교, 고급중학교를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사 학년 학생이 되면 이제 가외에 옥구가 되게 되면은 이제 학-, 사회 동원을 나가는데요. 사회 동원을 하게 되면은 농촌 동원입니다. 농장에 나가서 학생들이 실지 뭐 벌레 잡기라든지 또 농사에 물 주기라든지 또 김매기라든지 등 이런 활동이 많이 동원되고요. 또 학교 노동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학교에서 학교 뭐 마당 같은 걸 청소를 한다든지 풀 뽑기라든지 또 학교의 실내외에 해체를 한다든지 이런 노동이 많이 동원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 영상을 보셨지만 어른들도 감내하기 어려운 그 철길 주변에 자갈 깔기라든가 이렇게 무, 매우 무거운, 자기보다 더 키로가 나가는 매우 무거운 돌을 나누는 영상도 있었는데, 실제로 저렇게 현장이 저렇게 어른들도 감내하기 어려운 노동을 학생들한테 시키는 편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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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사실은 그 북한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저학년 할지라도 당의 지시라든지 또 학교 자체 계획에 의해서 하게 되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이런 당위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북한에서 같은 경우는 일 호 행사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명절이 다가오게 되게 되면은 계기마다 진행하는 이런 동원에는 학생들이 아무리 열 살, 뭐 아홉 살 어린 나이라 할지라도 뭐 십 킬로미터 물 주는 같은 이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걸 알고 있고요. 또 철길에 뭐 돌을 쌓기라든지 이런 걸 때도 사실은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들지만 그 할당 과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매우 위험해 보이던데 저런 데서 사건 사고는 일어나지 않나요?
네. 아, 사실은 어린 애다 보니까 뭐 혹시 물을 주다가도 넘어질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또 예를 들어 철길에 돌을 나를 때에도 또 넘어지면 학생 다치긴 합니다. 그러면 가까운 진료소라든지 이런 치료 대책은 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의료 비상함 같은 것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 북한 학교에도 그런 거는 있나요?
예, 예. 아, 사실은 학교 차에서 놓고 봤을 때는 전혀 북한에는 보건실이 없고요. 그리고 또 이런 비상용 용품 같은 게 없습니다.
음. 우리 최서희 선생님, 부모님들이 학생들이 이렇게 가해노동에 많이 동원되다 보면 부모님들이 굉장히 불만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북한 사회 내부에 있는 부모님들이 불만이 어느 정도 표출이 되나요?
네, 뭐라고 할까요?
아, 부모님들 지금 불만이 있는 부모도 있고 없는 부모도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생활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입 한 명이라도 덜기 위한 집안이면 농촌지원이나 이런 데 가서 한 한 달 주기 내지 두 달 주기로 가서 그쪽에서 숙식하면서 밥 먹고 이렇게 하면 집안에서 봤을 때는 입 하나를 더 넣은 거라 차라리 거기 가서 배골지 말고 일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고 가는 걸 좋아하는 부모님들도 있고요.
음, 아주 자면서 하나요?
네, 그렇죠.
그러면 모든 식량이라든가 친구를 다 가지고 가서 그 현장에서 자면서 일을 하나요?
네. 근데 가기 전에 보면 우리 부식물이라던가 야채, 그다음 그 간장, 된장, 아주 기초적인 이런 거는 우리 그 걷어가지고 간다고 하죠.
음,
그러니까 본인 부담으로 해서 그걸 가지고 가는데 우리 학급별로 어느 반에서 더 많이 더 좋은 걸 가져가는가에 따라서 아이들이 더 잘 먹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 부모님들은 집에서 배를 걸더라도 거기 갈 때 거두는 부담금에 대해서는 어떻게나 해서 보내려고 합니다.
음. 북한의 경제난이 매우 심각한 걸로 전 세계에 지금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경제난임에도 불구하고 그 현장에 있는 그 농장이라든가 그, 그 기관들에서 그 학생들의 부식물을 공급한다거나 식량을 공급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려움이 없나요?
네. 아, 상당히 어려움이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고난의 행군 이후로부터 모든 공급 체제는 이제 많이 어, 마비가 되었다고, 미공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촌동을 할 경우에는 사실은 어, 모든 이런 식품이라든지 모든 것이 학생들이 부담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장에 농장원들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농장원들이 있는데 왜 그 농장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이 학생들을 굳이 농촌 지원이나 또 사회노동에 동원시키는가요?
네. 농장원들이 있다고 해도 그들은 그들의 힘으로 농사를 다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학생들, 특히 학생들뿐만 아니라 실제 우리 봄이면 심어야 되고 여름이면 가꿔야 되고 가을이면 가을 거디를 해야 되는데 이럴 때마다 다 전투라는 이름을 붙여서 모내기 전투, 뭐 김매기 전투, 가을 거디 전투.
음,
이 전투 기간에는 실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대학생, 그다음 그 남녀로 소 전부 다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실제 그 만일 그때 농장원들은 지도 농민이라고, 네, 지도 농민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도농민. <laughs> 어, 하- 학생들은 꼬마 농장원이겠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도 농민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리더식으로 그 농사에 대해서 모두가 경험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리더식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를 알려줘요. 그 작업 지침, 예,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지원 나온 분들이, 그분들이 그 작업 명령을 받아서 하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뭐, 저도 북한에서 학교 생활을 보냈는데, 농촌 지원을 얼만큼 다녔는지, 그 북한은 주로 직파를 해서, 옥수수를 심어도 직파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영양단지를 만들어서 주체농법대로 한다고 해가지고 하는데, 학생들이 얼만큼 동원돼서 그 했- 했는지 그 영양단지를 영양단지라고 부르지 않고, 예, 학생단지라고 불러가지고,
네, 맞아요. 학생단지라고 했죠. 네.
고생단지.
예, 고생단지, 예, 그거 불러가지고 참, 어, 그 정도로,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참 학생들이 과외 노동에 아동 노동을 많이 바치는 경향이 상당히 많, 많은 국가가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꼽으라면 북한이 유일할 수가 있- 있다고 보아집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끔 티비를 놓고 보면 김정은이나 또 김씨일가들이 학교를 방문하거나 또 시찰을 할 때 막 광적으로 열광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노동력을 착취당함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그렇게 광적으로 열광하게 되는지 참 이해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제 생각은
어찌 보면, 어찌 보면 그게 순종인데 그 순종이라는 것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음.
어떤 뭐 세뇌 교육이라든가 조직 생활이라든가 어떤 통제 장치가 있어야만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북한 교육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만약에 김정은이 왔다 했을 때 누구 시키지도 않고 이제처럼 최소씨 말씀한 것처럼 강요가 아니라 서로 저 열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은 어릴 때부터 세뇌 교육을 정말 충성 교육과 복종을 배웠기 때문에 학습된 효과라고 저는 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북한의 교육을 보게 되면은 소학교 과정부터 이제 김정일, 뭐 김정은, 그다음 김일성 이런 교과서가 있고 또 그 교과서 외에도 교실에 그 초상화가 있잖아요.
음,
세 명의 초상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충성을 해야 된다, 복종을 해야 된다 이 교육이 되어 있고 사실은 뭐 초등학교, 소학교 부분은 아니라 유치원 또 뭐 어린이집, 어린 애들이 가장 여기 말 배울 때부터 김정은 고맙습니다, 김정일 고맙습니다 이부터 배우잖아요.
음, 음, 그 태어날 때부터 우상화 교육을 받고 자랐네요.
나 때, 예, 그렇죠.
어,
그리고 사실은 세 살, 네 살, 다섯 살 애들이 뭘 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빠 이름은 몰라도 뭐 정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름은 안다고 이야기하듯이 그런 세뇌 교육으로 이제 일관성 있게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뭐 충성에 대한 거 김정은을 봤을 때 열광으로 하는 모습은 우러러 나올 수 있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우리 북한 사람들이 음, 자기 증조 할아버지 이름은 몰라도 김일성, 김정일의 증조 할아버지 이름은 다 알고 있죠.
예.
<laughs> 네.
예, 그 정도로 우상화 교육이 정말로 상상을 초월, 초월할 정도로 진행이 되는 사회, 국가가 북한인데, 과연 그럼 교과 중에서 북한의 우상화 과목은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하나요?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예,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일가, 김정일 부자, 김정은에까지 우상화하는 교육이 교과로도 지정이 돼 있고, 그 외에 조직 생활을 통해서 단련이 되고, 그리고 또 그것을 검열을 받아야 되고, 이런 일과들이 수없이 반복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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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요?
죽을 때까지 예, 해야 됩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면 북한 학생들은 도대체 몇 살 때에 조직생활을 하나요?
네. 북한 학생들은 만 칠 세에 학교를 갑니다. 학교에 가서 이 년 동안 조직 생활이라는 거를 간단히 배우고 정식적으로는 만 구 세, 만 구 세부터 조직의 입단이라는 걸 해요.
만 몇 세라고요? 만 구 세. 아,
조선소년단 입단 선서라는 선서를 하면서 조직에 네, 선서를 다지면서 조직에 충성을 하겠다는 맹세를 해요.
아, 이 선서를 다지나요? 어. 우리 최 선생님도 그러면 이 선서를 다졌나요?
아, 그럼요.
어,
<laughs> 안 하면 안 되죠. 우리 이거는 그 그들이 지금 첫 조직 생활이라고 하는 게 조선소년단이거든요.
조선소년단, 어,
네, 조선소년단 입단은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이월 십육일은 우리 김정일 생신이고요. 그 다음 사월 십오일은 김일성 생신, 그 다음 육육절이라고 하는데 유월 육일은 조선소년단 네,
음, 음, 조선소년단 창립절,
창립에.
창립, 네, 소년단 창립절인데 이 일 년에 세 번을 통해서 모범적이고 우수한 학생들을 그 입단 다 시키긴 하지만 그 가려서 시켜요.
어, 그러면 북한 학생들이 만 구 세에서부터 하게 되는 소년단 조직생활, 이것도 뭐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뭐 육육절 삼 단계에 걸쳐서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뭐 어떤 수준과 레벨이 있나요?
네, 그럼요. 그게 그러니까 공부도 잘해도 되지만 여기에 아까처럼 그 가해 노동, 과제 이걸 백 퍼센트 아니면 아주 잘 수행한 우수한 학생. 그 다음 다음 조건은 그 외에도 우리 집 근처에 보면 혁명사적지 여기 있거든요.
음,
거기에 아침마다 청소를 몇 번 했으며 그 다음 좋은 일을 누가 제일 많이 했는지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플러스 부모 열성까지.
음. 근데 그 아까 이야기한 혁명사적지라던가 동상이라던가 김부자 동상이라던가 이런데 매일 아침 와서 청소를 하고 열심히 일을 한 학생도 포함이 된, 충성심에 포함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혹시 누가 감시하나요?
네, 네.
그거 어떻게 알아요, 학교에서?
그거는 아, 그 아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응.
본인이 우선 조직에 보고를 하고 그 다음 그 가서 사적지나 동상에 가서 청소를 하면 거기에 벌써 몇 번 회 이상부터는 거기도 그 관리하는 분들이 계셔요.
음.
그러면 그분들이 어느 학교 몇, 파, 몇 학년 몇 반 이름 이걸 네, 그렇죠.
다 기록을 하네요? 어, 아유.
그 청소를 나오면 매일 그 기록을 하는데 여기에서 벌써 한 달, 두 달 이렇게 지속이 되면 학교에 통보가 와요.
<laughs> 그 청소를 하다가 혹시 그 동상이나 그 우상화 사적물들을 훼손할 수 있잖아요.
네.
만약 훼손이 되면 어떻게 돼요? 훼손이 된다면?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왜냐하면 충성심을 가지고 나오는 학생이기 때문에 뭐 그게 어른이든 아이든 훼손시킬 일은 있을 수가 없고, 만약 훼손을 한다고 하면 그 동상이 아니라 동상 인근에 설치된 소모품, 뭐 약간 그 장식 이런 부분에서만 그 좀 훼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그거는 교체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크게 그 아까 말씀하신 훼손의 의미가 어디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거기까지는 안 할 거예요.
음, 음, 제가 왜 그 말씀 드리냐면, 저도 그 우리 길주군 제이 중학교에 보면 김일성 동상이 있어요.
네.
배움이 철길 걸어가는 모양을 형상한.
음,
근데 우리가 어릴 때는 충성심 때문에 교육도 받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열성이 굉장히 높았지만, 북한의 남자 학생들이 대부분 중학교 삼, 사 학년 때 들어보면 이 세계관이 바뀌면서 좀 망나니 짓도 하고 막 그럴 나이거든요.
음, 네.
근데 오 학년 때 그 학교 학생들이 밤에 그 동상 앞에서 그 앞, 앞에서 술을 마시다가 패싸움 붙어가지고 막 병살이 날아가고 돌이 날아가고 막 그래서 그, 그 김일성의 귀띠기가 떨어졌거든요.
음, 음, 어,
예, 실제로 그런, 일- 그런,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제설의 선생님도 이런 경험을 본 적이 있는지 해가지고 한번 <laughs> 예, 물어봐 봅니다.
음, 음. 아니요, 아니요. 절대 <laughs> 그럴 수 없고요. <laughs> 만약에 그때 그 학생들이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게 심각, 예, 심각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 다음날로 어, 그 가족이 백 퍼센트 실려가지고 예, 정치범 수용소로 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목숨과 관련된 여부가 나올 수, 결과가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서 청소를 간다고 하면 우선 충성심을 바탕으로 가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전혀 있을 수가 없고, 혹시 청소하는 도중에 본의 아니게 이렇게 주변에 장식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작은 소모라던가 훼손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본의가 본의인지 본의 아닌지에 따라서 그거는 반대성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네.
네.
그 뭐 시청자 여러분들도 듣다 보면 정말로 북한의 학생들이 그 어린 나이에 노동력을 착취당하면서 인권유린 당하면서도 그리고 생활고라는 어려운 현실적 환경과 싸우면서 그러면서도 그 속에서 또 공부를 해야 되고 참 누가 들어봐도 기가 차고 말이 안 나가는 현실이 지금 북한 땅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좀 전에도 짤막한 영상을 봤지만 정말 학생이 학생 같지 않고 지금 그 한국의 동시대의 연령의 아이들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체구도 작고 많이 야위고 영양도 딸리고 참 하루빨리 우리가 통일이 돼가지고 이런 북한의 열악한 환경이 바뀌어지고 또 북한의 학생들도 남한의 학생들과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풍요로움에서 똑같은 자유의 속에서 공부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네, 오늘 저희 방송은 에, 북한에서도 제일 힘이 없는 그리고 제일 보호를 받아야 될 학생들의 인권유린 문제와 노동 착취 문제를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과 북의 같음과 다름을 알아가는 시간을 마련했던 저희가 오늘 특별히 북한 어린이에 대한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 시간 채널 N 통일합시다에서도 계속 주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